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세븐빗 거래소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 텐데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로 접속해서 가입을 해주시게 되면 100달러를 즉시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리플코인이 선물 ETF 승인에 급등하여 기관 투자자들이 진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4월 30일에 프로셰어즈 트러스트 상장지수펀드를 승인하였는데요. 이번 결정은 규제 불확실성에 시달려온 리플에게 단비 같은 소식이 되었습니다. 승인 발표 후 24시간 만에 12%나 급등하였는데요. 리플코인이 지속적인 상승이 예상되는데 레버리지를 활용한 선물 거래 추천드립니다. 투세븐빗 거래소는 영국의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에서 정식으로 허가받은 거래소입니다. 코인 선물 거래로 유명한 4개의 대형 거래소를 비교해보겠습니다. 먼저 거래 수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투세븐빗은 가장 저렴한 0.01%, 바이비트는 0.075%, 비트겟은 0.06%, 바이낸스는 0.04%입니다. 한국어 지원은 투세븐빗을 제외한 나머지 거래소는 전부 불가능입니다. 레버리지는 투세븐빗 200배, 바이비트 100배, 비트겟 125배, 바이낸스 125배, 원화 입출금도 투세븐빗만 가능하고 바이비트, 비트겟, 바이낸스는 전부 불가합니다. 투세븐빗은 수수료만 보더라도 0.01%로 업계 최저 수수료인데 한국어 지원과 높은 레버리지, 원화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회원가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계시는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 댓글에 있는 가입 링크를 눌러서 들어갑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면 이렇게 회원 가입창이 나옵니다. 사용하실 아이디, 휴대폰 번호를 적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입력해주세요. 그 다음 referral code에 12341234를 적어주시고 오른쪽 체크를 눌러주세요. 그림에 있는 숫자를 적어주시고 약관 2개에 모두 체크해주신 후에 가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가 정보의 빈칸에 맞는 정보를 적어주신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관리자가 확인 후 거래 가능 계좌로 승인됩니다. 그러면 입금 방법과 USDT 입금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내자산에서 입금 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해주시고 확인 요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신저로 가상계좌를 안내해드립니다. 원화 입금이 완료되었다면 USDT로 교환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 자산에서 교환을 클릭해주세요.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USDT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마음 놓고 교환하세요. 원하는 금액을 정하신 후 전환하기를 클릭하시면 완료됩니다. 다음으로 거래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홈페이지 메뉴에서 USDT 선물을 클릭해주세요. 이 화면에서 거래를 하실 수 있는데요. 위쪽에는 현재 보고 있는 코인명이 있고 여기를 누르시면 다른 코인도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오른쪽 주문창에서 코인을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부터 시장가, 지정가를 선택하실 수 있고 레버리지 비율을 선택하신 후에 아래 주문금액 탭에서 주문하실 금액을 설정하세요.
주문을 정했으면 매수는 롱, 매도는 숏 버튼을 클릭하시면 주문이 완료됩니다. 주문이 체결되면 잔고 내역의 보유 포지션이 실시간으로 보여집니다. 현재 투세분빛 이벤트 기간입니다. 첫 가입 시 100달러를 무료로 받고 거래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 링크를 클릭하셔서 가입하셔야 이벤트 참여가 가능하며 가입 즉시 100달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에 이벤트 정보를 적어두었으니 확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의 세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분야가 처음이신 분들도 걱정하지 마세요. 최대한 쉽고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록체인에 대해 이야기해 보죠. 거대한 가계부, 모두가 볼 수 있지만 아무도 수정할 수 없는 디지털 장부를 상상해 보세요. 그것이 바로 블록체인입니다. 블록체인은 탈중앙화 기술입니다. 즉, 어떤 단일 기관에 의해 통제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대신 노드라고 불리는 컴퓨터 네트워크에 의해 유지됩니다. 각 거래는 블록에 기록되고 이전 블록에 연결되어 체인을 형성합니다. 그래서 블록체인이라고 부르는 거죠. 자, 이제 암호화폐에 대해 알아볼까요? 암호화폐 또는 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사용하는 디지털 자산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라이트코인, 이것들은 모두 암호화폐의 예입니다. 이들은 디지털 화폐처럼 주로 교환 수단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은행이나 정부와 같은 중앙기관의 통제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대신 코드와 네트워크 내의 합의에 의해 관리됩니다. 그렇다면 블록체인과 암호화폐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블록체인은 암호화폐가 존재할 수 있도록 하는 기반 기술입니다. 블록체인을 건물의 기초, 암호화폐를 그 위에 세워진 건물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모든 블록체인 기술이 암호화폐에 사용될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블록체인은 디지털 화폐를 넘어 광범위한 분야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품의 생산부터 유통까지 모든 과정을 추적하는 공급망 관리, 환자 기록을 안전하게 보관하는 의료 분야, 그리고 투명하고 안전한 투표 시스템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쯤 되면 궁금하실 겁니다. 왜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져야 할까요? 바로 신뢰와 거래 방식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혁신적으로 바꾸고 있기 때문입니다. 비싼 수수료 없이 즉시 돈을 송금할 수 있고 개인 정보가 안전하게 분산 관리되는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이 바로 블록체인 기술이 약속하는 미래입니다. 하지만 다른 기술과 마찬가지로 주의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은 아직 비교적 초기 단계이며 변동성이 클 수 있습니다. 항상 스스로 충분히 조사하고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습니다. 블록체인과 암호화폐에 대한 간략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기술 정보를 받아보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